그런가?
야, 애진아 빨리.
그 도저히 못 맞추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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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왜 왜 왜?
빨리 그 빨리 저쪽 파티 빨리 나 연락해갖고 빨리 다시 너 돌리라 해.
<laughs>
점수 꼴통이다 씨발.
맞긴 해.
어, 그러니까 저 만나면 점수 무조건.
저기 근데 경쟁전 게임 중인데?
어? 또 만날 수 있겠는데?
상대방이 엄마 아빠 있는데?
<laughs> 씨.
배신이 있네 여기.
대신에 여기. 어? 디오디오인가 본데?
입자포 가동. 혼쭐 내러 가보시죠.
야, 딜디오 힐디오 탱커 솔큐?
여기 여기 트레 해도 돼?
레전드.
아?
이 트레 좋지.
트레 해도 돼? 트레?
트레 좋지.
트레는 어딜 가나 좋아.
뭐 트레는 맵 많다.
나 뭐하지? 뭐하지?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 해. 맞춰줄게.
그리해야지.
아나가 날라나? 아니 근데
네가 재미 볼 거면 아나가 더 재밌을걸?
너네 있을 때 연습 좀 할게.
모르겠어.
그게 제일 좋긴 해. 우리도 키우는 게 좋긴 해. 예진, 예진이나 경단이 없으면 불기가 안 되니까 우리가.
괜찮아.
와, 씨발.
뒤집 뻔했네.
왜 다 일로 오는 거예요?
정병 빠졌고.
아, 어, 어, 저도 필.
날,
어, 어디 갔어?
어, 저도 힐, 저도 힐.
날 달라니까.
어디? 어, 나, 어, 나
희철아 해꺼라.
그,
클릭 잘못했어.
죽었네.
그, 브리는 최대한 나랑 뭐냐, 트레만 봐주고, 나머지는 내가 웬만하면 다 볼게.
아, 겐지 필인데.
오.
겐지 잡았어. 우리, 우리, 우리가 이겨.
아, 내가 죽어갖고.
야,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
어, 뭐야?
오, 터졌노.
엥? 아,
오, 도망가!
브리 쭉 빼, 쭉 빼. 응.
근데 자리야라서 불기하기 좀 빡세긴 할 거임.
그러니까.
야, 나 어쩐지 감도가 안 맞더라.
내 감도 아님?
왜 사 점 이가 돼 있지? 아니, 어쩐지 감도가 미묘하게 안 맞더라.
어우, 여기 너무 아픈데?
자리야 보이면 제발 어디?
너 위치, 오우, 드르렁.
야, 이 층 와.
응?
희철아.
제가 위치 볼게요.
예, 저, 저렇게 되면 진짜 족같을 것 같아
아, 필.
아, 필!
나는. 나였으면은 이제 힐러 쌍욕했을 듯?
나 데려, 로봇 데려감. 겐지 뒤에.
이거 뒤에 겐지 쌩 까봐.
야, 저쪽 자리야가 잘한다, 솔큐인데. 어, 저쪽 자리야 잘하네.
야, 나 그새, 그새 사 점 이에 적응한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이렇게 느리냐?
그럴만하지.
됐어?
야, 트레 앞에 올 수 있냐?
이거 브리가 밀고
아,
펄스 나타나다.
오고, 저 뭐냐. 트레 돌아봐.
야, 불기 나왔다.
이거 진짜 레알 마법의 감도인데?
와, 저거 안 죽었냐?
야.
에?
음.
아, 나 그래도 막 오는데.
알아?
어, 저 처인데 왜
나 진짜 아까 희철이 형 그때 만약에 진짜 내가 맥클이었잖아? 나 진짜 쌍욕했을 것 같아.
<laughs> 바로, 심지어 바로 뒤에 아나 있었잖아.
바로 뒤에 안와 있었는데 힐이 안 들어서 죽었어.
아나 심지어 저 못 봤음 개소리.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야.
저기 너희 뒤로 빼서 살아야 돼.
그래, 살 수 있어?
살 수 있으면 랠리 켜.
공 켜도 돼? 공 켜도 돼, 공 켜도 돼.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링 깔고 앞으로 나와.
응, 깔았어.
맥클이 잡았거든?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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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 던져놓고 못, 못 때림.
아,
나 케어해줘야 돼.
아니, 방금은, 방금은 좀 그랬어요.
근데 방금은 재앙 아님?
<laughs> 방금은
방금은
네.
좀
저거 저건 쿠키로 못 살아. 쿠키 세 개 들어도 못 살아.
정국이 못 방금 진짜 재앙이었어요.
아니, 나 저, 저 시프트 실쿨이라 쿠키가 좀 살았어.
아니야, 못, 저 방금 야, 나, 나, 나노 풀게이지야.
아니야, 못 살아. 야, 백 퍼센트에 나누면.
<laughs> 나노 풀게이지 자리야. 저거는 쿠키 세 개 들어고도 못 살아.
안 닿았을걸? 애초에? 시프트 썼으면? 자리야가 그렇게 잘해?
자리야, 저쪽 자리야가 제일 잘해. 저기에서.
야, 너 진짜 너 사 점 이에 뭐 해놨냐? 이- 내가 마법의 감도인데 이거?
왜?
안 맞아. <laughs>
<laughs>
어우씨.
어휴, 뒤에 트레.
이제 아까 잘 맞췄잖아.
아, 장벽.
아우 씨. 아니 그 거기에 그새 적응했나 봐.
아까 잘 맞췄잖아.
이거, 나 궤, 저 뭐냐, 궤도 오니까 이번에 궤도로 가보자. 상대 그냥 용검이지.
어.
그냥 용검인데 자탄 돈다 상대.
어, 자탄은,
자탄 빠름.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가자, 오른쪽.
자탄 오면은, 근데 이거, 저 뭐냐, 우리 좀 흩어져서 놓치면 할만할 것 같은데.
하나 수면 빠졌고.
내가 먼저 가자, 이거. 어머.
나 불 잡았어.
뭐야, 돌렐리. 나이스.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진짜 핵거라 진짜.
어, 이러면 안
아, 아 진짜 핵거라 진짜.
<laughs> 씨발. 옆에서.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이미지야 씨발. 자리야 때리다가 맥크리 한 대 맞으니까 맥크리 따라가는데 진짜 이미지인데?
<laughs>
무슨 소리야. 희철이는 메모리야.
메모라쿤.
<laughs> 그, 저기, 저기
에프엑스 라쿤.
그거를,
붙어줘. 그래야, 저기 붙어줘.
예,
아니야, 붙여, 붙여.
아, 볼 거야?
싸, 그거 싸질 거야.
뺄 거야?
예.
쓸 수 있어?
잉.
아, 팔아.
오,
됐노.
안 쓸게, 이거.
아오.
공짜인데요?
빼자, 이거. 응, 개공짜임.
공조개.
총갈이야, 빼야 돼.
다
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
<laughs>
보면서 가, 보면서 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
보면서 가, 보면서 가. 때리면서 가! 때리면서 가라고!
때리면서 가야지 상대가 못 오지.
때리면서 가!
<laughs> 안 돼, 못 쳤다.
<laughs>
어, 참 떨어지네.
저 멀, 뭐, 저 멀티태스킹이 안 돼서 그거 못하겠어요.
그래서 할 수 있냐?
에스키만 누르면 되잖아.
응?
그래서 테리 이 층에 캐서디랑 아나 있지. 야, 아나 여기 있다?
야, 캐서디 여기 있다.
아나 여기 있다? 야, 이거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어, 해, 해.
캐서디 준다?
펄스 받았어요?
아, 캐서디 돈다고!
오.
아이고,
야, 뒤에.
캐서디 돈다고! 야, 아무도 내 말 안 들어줘, 씨발!
저 캐서디가 봐줘야 되는데.
아니, 아무도 안 봐줘. 캐서디 뒤에 있다고, 씨발. 핑 세 번 찍었는데.
헤헤.
머쓱.
너가 봐줘야 돼.
야, 심지어 내가 씨발 힐까지 주고 있는데 안 봐줘. 존나 당황스러워. 이 새끼들 맞는데도 쳐다도 안 봐. 이거 가자.
이거, 이거 계속 해봐.
해쳐라. 어, 가자.
여기 힐러 다 있다? 여기 힐러 다 있다?
가자 필이긴 해.
뒤에 트레.
자리 필이라고? 오케이.
뒤에 트레도 있다.
안 와? 나 잔다.
아우.
오씨.
아 잡았고 하나.
캐서디 이 층.
아우,
딜러들 다 뒤에 있거든?
여기 있다, 여기.
아우.
필, 필, 필. 숫자 일인데 저거? 그래, 바, 방금 줄게. 오, 개 많이 찼다, 야미. 앞에 붙어도 돼, 앞에 붙어도 돼.
트레 뒤다 트레 뒤다 트레 뒤다.
어.
이거, 이거 붙어봐, 붙어봐.
앞에 어디야?
이거
보고,
쌩까고 붙어.
테레 펄스 없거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트레는 쌩까. 트레 팔 수 있어, 우리 자, 자리하라.
얘도 일로 온다? 펄스 없어, 펄스 없어, 상대.
응.
어, 캐서디 가끔 쳐다봐주고.
이거 화물, 화물 너네가 붙어줘야 된다.
나왔어. 아, 나 죽었다, 이거는.
하나 컷 하나 컷 상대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 어?
이거 안 맞네, 석양?
아직도 안 끝났어?
음, 안,
그니까 나 씨발 너 죽었대서 그냥 나가서 공 채우다 죽을라 했는데. 어,
아 힐러 다 잡긴 했는데 상대.
조금만 빠지자, 조금만 빠지자.
이러면은, 이러면 빼봐, 빼봐, 둘만. 이거 상대 뽕맥클이었거든?
나노였어?
아, 그래?
그냥, 캐- 그냥
뽕이
나노였어.
캐서디일걸?
그냥, 그냥 맥크리 아니었어?
그냥, 그냥 뽕맥 아니었어?
그냥, 그냥이야, 그냥.
헐, 그냥이야?
그냥이었던 것 같은데? 응, 그냥이야.
음, 그냥이야, 그냥. 그냥인데, 이거 근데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코너에서 해야 돼, 코너에서. 이 층 프리제강 나온다?
이거 못 도나? 우리 트레?
우리 뒤 도는 것도 조심.
뭐, 혼자인데?
아, 힐 밴 먹였는데, 까비.
저, 저쪽?
오, 펄스.
아이고.
으. <laughs> 야, 나 펄스 피한다고. <laughs> 저기 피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 이러면은
오, 브리기테 왜 여기서?
털났노.
아, 이러면
다빈이 메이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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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석양 쓰고. 어, 어이구.
좋아.
야, 나도 그랬는데? 나도, 나눠줘, 나눠줘, 나눠줘! 안 주면 나 죽어.
자, 뒤에 트레 있어요. 맥크리도 있다.
빨 방벽. 어.
메이 저거 자리야 뒤에 벽 치고 잡는 생각해, 계속. 그렇게 안 하면은 못 잡는다. 그렇게 치면은 살아나가지 않을까?
그, 나 벽을 못 쳐가지고.
이거 가자.
까비?
어이구. 가자, 이거 힐?
이제 우리 턴이야?
어, 야, 저 있어서 안 돼.
아이고.
야, 이거 힐 안 주고 진짜 너무했다. <laughs>
야, 에임미스. 죄송, 죄송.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아, 야.
야, 뒤에서 트레 준호 한 번 더 잡는다. 생각해라.
트레 우리 쪽이, 아, 글로 가겠다.
야, 이거, 이거 자리야 봐봐.
아, 트레 우리 쪽이야, 그냥 와. 힐 한 번만 줄래, 뒤에?
장전, 장전. 장전.
화물 붙어야 돼.
나, 나 트레, 트레 울린다.
아이고.
너무
아, 아, 화물 붙어야 돼요. 화물, 화물.
오.
땡.
쩔수?
까비, 까비. 너무 꼬였다, 우리.
최고의 플레이.